솔로몬이 자기 나라의 젊은이들에게 첫 번째 말이 뭡니까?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시켜. 그러니 너희들이 젊다고 욱하는 마음으로 기분 상한다고 막 대답을 함부로 하지 마라. 상대방에게 정중하고 친절한 말함으로 그 사람의 격한 감정이나 오해를 풀어줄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말은 화해와 평화를 가져오기 때문에 이런 말하는 사람을 우리가 피스메이커라고 하는 거예요. 평화를 만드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가정생활, 직장생활, 개인생활, 무슨 생활하든지 간에 여러분 재산이 말이라는 사실, 큰 재산이 말이라는 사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솔로몬이 젊은 이 청년들에게 준 얘기가 뭐냐? 지혜 있는 자의 혀는 지식을 선히 베풀고 미련한 자의 입은 미련한 것을 쏟느니라 그랬습니다. 여기서 선히 베푼다라는 것은 선을 베풀고 유익을 끼친다는 거예요. 선히 베푼다는 건 선을 베풀고 유익을 끼치는데 하나님 말씀처럼 좋은 말씀이 어디 있겠어요? 여러분, 반면에 미련한 자의 입은 미련한 것을 쏟아낸다고 그랬잖아요. 잠언 10장 21절 말씀입니다. 의인의 입술은 여러 사람을 교육하나, 원어에 보게 되면 살린다라는 표현이 있어요. 의인의 입술은 여러 사람을 살리나 미련한 자는 지식이 없어 죽느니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4장 29절에서 이렇게 더 직설적으로 말합니다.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하지만 뭔 줄 아세요? 온순한 혀는 곧 생명나무지만 배역한 혀는 마음을 상하게 하니라 그랬습니다. 베드로전서 3장 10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자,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 사람을 살리기를 원하는 자는 뭐를 금하라고? 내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고 그 입술로 그 거짓을 말하지 말고 악에서 떠나라. 선을 행하고 화평을 구하며 그것을 쫓으라고 했습니다. 좋은 말은 반드시 좋은 열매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주님의 지혜의 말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